할렐루야. 오늘은 디모데 후서입니다. 음, 오늘은 디모데 후서만 하겠습니다. 예. 절대 그 앞에 그 투표의 영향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디모데 후서만 하려고 했다는 거 꼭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이 나오니까 영 민망해요. <laughs> 자, 디모데 후서는 이제 그 사도 바울이 그 네로 황제에 의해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이제 잡혔잖아요. 근데 이제 직감을 한 거죠. 아, 더 이상 이제는 음, 뭐 석방되거나 그럴 리는 없겠구나. 그래서 어쩌면 이제 내가 순교를 당하겠구나. 그런 상황에서 아들과 같은 그 동역자이자 사역자 그리고 또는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편지를 씁니다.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하면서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이랬어요. 그래서 그 바울이 디모데를 생각할 때 너무나 하나님한테 감사한 거죠. 우리가 이제 또 이걸 적용을 하면 어, 누구를 생각하면서 와, 하나님께 진짜 감사할 수 있다는 거. 저도 이제 뭐 제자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어떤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게 자라갈 때 생각만 해도 막 가슴 뭉클하고 감사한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누, 어, 누구에게 누가 나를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또 돼야 되는 거. 그래서 늘 우리는 어, 누군가가 나를 생각했을 때 아, 감사할 수 있는 거. 어, 그래서 그런 존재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사 절 네 눈물을 생각하여 디모데가 좀 눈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적어도 사도 바울에게는 기쁨이 되는 존재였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누군가에게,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는 누군가에게, 동역자에게 기쁨이 되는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오 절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러면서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렇기 때문에 넌 지금 내가 갇혀있는 것을, 감옥에 갇혀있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팔 절 두 번째 줄 끝부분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했습니다. 억지로 막 고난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그 당시에 우리가 일 세기 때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으로 살아간다는 거, 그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거, 그 자체가 엄청난 고난과 핍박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어, 그런 부분을 감사함으로 즐겨야 하지 않느냐, 이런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구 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끝부분에 어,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랬습니다. 어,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없고 내가 내세울 게 없을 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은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내가 뭔가를 더 많이 배우고 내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고 똑똑해지고 뭔가가 좀 내 안에 부유해지면 이게 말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늘상 보면 자기 잘난 맛에 어, 자기 교만으로 살아가는 게 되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결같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음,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늘 이제 다음 세대가 있으니까 강조하지만 늘 은혜대로 살아야 되니까 뭐 공부를 굳이 할 필요 있나? 은혜대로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지. 예, 이런 것보다 물론 이것도 감사하지만 어, 내가 더 많은 지식을 쌓고 더 나은 직장에서 더 높은 위치에 있을 때라도 오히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저의 지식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어, 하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사는 게 훨씬 낫잖아요. 그죠? 예. 음. 십이 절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함이라 이랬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들을 지켜다오 이러면서 십오 절에 보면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반대로 십육 절에 오네시보로는 하나님의 긍휼이 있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이 이제 그 잡혔고 어 굉장한 이제 많은 어려움들을 당할 것 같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찬가지로 예수님에게도 떠나 예수님에게서 떠나갔던 것처럼 사도 바울에게서도 굉장히 많이 떠나갔던 것 같습니다. 어, 남들 다 떠나갈 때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어, 함께 복음의 길을 가려고 했던 이 디모데. 그 당시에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 쉽게 말하면 목사였어요. 예, 에베소 교회 목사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터키면 이쪽이 그리스고 이쪽이 로마예요. 여기서 로마에서 지금 터키까지 편지를 쓰는 거죠. 예. 그러면 퀴즈. 지금 사도 바울은 누구랑 있나요?
누가랑 있어, 누구랑? 누가랑 있죠. 말을 했잖아요. 예, 누가랑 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누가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변호하는 사람이 꼭 그 증인이 있어야 되니까 누가를 에베소로 보내고 에베소에 있던 디모데가 와서 사도 바울을 변호하죠. 변호한다는 거, 음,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전혀 부인할 생각이 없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 되심을, 구주 되심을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이 순교를 당했을 때 디모데도 잡혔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라인이니까 영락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네로 황제가 자결을 했어요. 그래서 풀려났죠. 그 당, 그러면 그때 이제 그 터키에 있는 에베소 교회 목회를 했던 어, 누가가 있죠. 그래서 에베소 지역에 누가의 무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궁금하시면 가보시면 됩니다. 아까 오전에 말한 이라크 지구라트 들렸다가 <laughs> 예, 터키 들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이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라. 이렇게 하고 삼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 그래서 이 믿음의 동역자를 만들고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간다는 건 정말 복입니다. 음. 자, 그리고 나서 자, 쭉 이제 어, 구 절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그래도 나는 갇혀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였다 매이지 아니하였다 매이지 아니하였다. 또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어, 복음은 증거될 것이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될 때까지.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흥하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흥하게 되는 그 지점에서 우리가 있어야 하지 않겠냐 이거죠. 어, 그 복된 자리를 빼앗겨 버리고 어, 세상 가운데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십일 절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어, 함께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어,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제 상황이 그러니까 부인 한번 했다가 다시 나중에 회개하고 안 부인하면 되지 않나요? 이런 그 자들이 되게 많아요. 예, 특히 젊은 층들에서 너무 이게 이제 세상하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힘드니까 어, 그냥 베드로, 어, 베드로 형님처럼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결국 하나님께 돌아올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하시니까 저도 일단 부인 한번 해볼게요. 그러다가 여러 부인 거느릴 수 있습니다. 예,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몰라요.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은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그런 말을 한다는 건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은혜 안에 있는 것보다, 예, 사탄의 그 이, 이 수하에 있는 것과 같다는 거죠. 말을 그런 식으로 벌써 했다는 것 자체가 한번 부인했다가 하나님이 뭐 이렇게 하면 다시 뭐 하겠죠. 어, 이거 자체가 굉장히 불신앙적인 말이죠. 그래서 합리화시키면 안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십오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랬습니다. 그러면 말씀이 우리를 다듬어 가야 돼요. 나를 막 다듬어 가야 돼. 막 옆구리도 쳐야 되고 막 나온 뱃살도 쳐야 되고 막 엉덩이도 더 이쁘게 만들어야 되고 말씀이 나를 다듬어 가야 되는데, 예, 말씀을 변형해 가지고 어, 말씀을 막 변형을 하고 나를 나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나의 원함을 채우기 위해서 말씀을 변형해 가지고 내 몸에다 붙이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철저하게, 예, 우리가 말씀이 나를 다듬어 갈 수 있도록 내어드려야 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목사님 오늘 왜 이렇게 천천히 하세요? 예, 사 장밖에 안 돼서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 큰 집에는 교회입니다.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이랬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어, 나 나무 그릇인데 옆에 은그릇이네? 어, 쟤는 금그릇이네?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준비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면 된다는 거. 감사함으로 준비되는 거. 예. 그래서 이십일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감사함으로 어, 준비되면 될 것입니다. 아, 내가 좀 더 높은 자리에 좀 더 튀는 자리에 해야 되는데 어, 우리 한국교회 고질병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장로가 되려면 어디를 해라. 큰 교회에서 이렇게 룰이 있어요. 장로가 되려면 예, 차량 안내를 해라. 제일 많이 보니까. 이거 하고 두 번째, 성가대에 꼭 앉아라. 왜냐면 성가대 수가 막 백 명, 이백 명 되니까 다 찍어주니까. 그리고 이제 장로 되면 안면 몰수하고 이제 교회하고 막 목사님하고 서로 대적해가지고 네 거 내 거 하고 막 싸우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여러분 정말 희한한 게 뭐냐면 그 차량 안내 요원이 안 되면 거의 장로가 안 돼요. 성가대 안 쓰면 거의 장로가 안 돼요. 우리 지금 강 집사님은 거의 기적적인 거죠. 차량 안내도 안 하고 <laughs> 성가대도 없고 막 이런 상태에서. 네. 근데 왜 그러냐면 교회 안에 제가 봤을 때 당파가 있어서 그래요. 누구파 누구파 이게 다 있어요. 다 나눠져 있어. 자기들끼리 친한 사람이 있어. 안 친한 사람 별로 안 찍어줘요. 이렇게 거국적으로 친하려면 주차장에서. 우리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 소망교회 주차위원이었어요. 예. 그게 그 마음이 한결같았다면 절대 대통령을 그렇게 할 수는 없죠. 예. 근데 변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더 큰 그릇이, 아니 막 더 귀한 그릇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깨끗한 그릇이 될까, 주님 앞에서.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이십이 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려라. 씨알데기 없는 거 하지 말고. 자, 이제 삼 장. 예, 말, 마지막 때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말세에 뭔가 돈이 더 많고 뭔가 더 잘 살아가고 막 그런 느낌인데 뭔가 더 즐기고 이러는데 하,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고통하는 때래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일 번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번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늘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요즘 세대 특징이죠. 정이 없어요. 예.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렇게 쭉 보니까 자아사랑의 꽃이 활짝 핀 시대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돼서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살아가는 이 시대가 바로 마지막 시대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그 세대들을 보면서 어, 지금 말세 때인가 아닌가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는 오 절 끝부분에 반드시 돌아서야 된다. 그들은 칠 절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쭉 하고 이제 유명한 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네, 안 보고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시험 드니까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말씀이 답니다. 뭐라고요? 말씀이 다예요. 말씀이 다. 음. 어, 저는 뭐 누구를 지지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 인, 우리나라 인권위원장 그 얼마 전에 청문회가 했었어요. 근데 그분 이름도 기억 안 나는데 어, 하나님을 좀 신실하게 믿으신 분 같아요. 근데 해필 세우기를 또 윤석열 대통령이 세워가지고 공격을 많이 받는데 진화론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 입장을 표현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야 국회의원들이 하나같이 비웃어요. 그걸 믿으십니까? 어? 어, 진화론이 얼마나 과학적인데, 그러니까 그분이 진화론이 과학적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성경을 믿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공격을 많이 당하는데 막 동성애에 관한 문제도 이런 것들은 질병에 오는 그 원래 우리가 항문 선교가 질병으로 오잖아요. 그게 거의 구십팔 퍼센트 막 어, 그런다는데 구십구 퍼센트 이런다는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심사숙고를 하고 그 차별금지법 세우기 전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충분히 논의를 한 다음에 우리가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막 난리가 나는 거야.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창조론 이야기하는데 여당 의원이었을까요? 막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교회를 다니지만요. 어, 어떻게 창조론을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와, 신념이, 신념이 신앙을 이겨불구나. 어, 라고. 그 자기도 교회 다니지만 그 말할 때 진짜 너무 역겨웠다는 거. 어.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결론낸 삶을 살아야 돼요. 말씀이 물론 과학적인 모든 것을 드러내주진 않아요. 나중에 주님 오시면 알겠지만. 하지만 모든 과학적인 증거들이 인간의 한계를 이미 넘어선 어떤 지적 설계자가 있다라는 거. 어떤 그리고 분들이 그러죠. 하나님은 인정하기 싫으니까 지적 설계자를 그냥 이렇게 두고 하는데, 어, 우리가 신체만 한번 봐도 우리가 얘만 한번 갖고 얘를 낳고 여자의 몸이 어떻게 변하는가만 봐도 이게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배우고 우리가 어, 또 광주 삶의 예배인 교회는 여러 가지 또 가르쳐 드렸잖아요. 배우고 확신하면 그분 뵀을 때 난 다른 거 몰라도 자기 소신에 대해서 쫄지 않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청문회 장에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뭐라 그런지 알아요? 아니 어디 교회 담임 목사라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인권위원장으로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비웃으면서. 세상이 그렇게 됐어요. 음. 근데 세상이 아무리 조롱해도 어, 우리가 말씀으로 결론 내면 말씀이 다다, 주님이 다다 라는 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 장 이 절. 너는 말씀을 뭐해라? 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우리 표, 평생표, 전도, 한 명이 아니라 일명이었죠. 아, 좀 멋있게 한일, 하나일 한자로 써가지고 전도 일명 이렇게. 음. 저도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꽃가게 사장님, 그 다음에 저기 구두 조그만하게 하시는 그분 몇 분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저의 구두 벗겨가지고 구두 광내로 한번 가면서 이제 전도도 하고 그럴 거거든요. 예. 그분하고 언제부턴가 인사를 하고, 예, 얼굴을 두고 지금 다니고 있는데, 어, 뭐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마음에 이제 감동이 있으니까 기도하면서 또 복음을 전해봐야죠. 칠 절, 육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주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그러면서 너무나 감, 이렇게 뭉클한 말씀이죠. 칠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어, 너무 멋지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다. 어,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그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그 순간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러면서 구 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러면서 또 세상으로 간 사람이 있고, 십일 절 누가 누구만 나와 함께 있다? 아, 그래서 예, 목사님이 뻥을 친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야기를 했고, 아까 이제 그 누가와 디모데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십칠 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어디에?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아멘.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정말 그 순교를 당하기 직전에 이 사도 바울은 너무나 천국에 대한 확신이 강했죠. 그리고 자기가 지나온 길, 믿음의 길, 선한 싸움을 싸웠고 믿음을 지켰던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제 후로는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준비해 주셔서 그 면류관을 받을 준비를 하면서 나아가는 죽음의 그 앞으로 나아가는 사도 바울을 보시면서 우리도 이렇게 결론이 결국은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십일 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보고 싶은 디모데를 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이제 또 디모데후서 좀 읽으시면서 그동안 또 밀렸던 성경도 좀 이렇게 짧을 때 좀 읽으시면서 누구라고 말은 하지 않는데 성경 쓰기 또 밀리신 분 막 들리더라고요. 누구라고는 말씀하지 않는데 이럴 때 도서관에 가야 된다는 거, 예, 제가 또 권면을 해드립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